안녕하세요. 수영현대아파트 재건축될 아파트를 수리해서 재테크 되는 집을 스물여섯 평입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은 수목원으로 초록이 항상 초록초록합니다. 벚꽃입니다. 봄에는 벚꽃으로 예쁘죠? 자, 그러면 안으로 돌아볼게요. 스물여섯 평을 올 인테리어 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바꿨습니다. 완전 새 집이죠. 여기는 발코니고요. 저 안쪽은 어, 수납장입니다. 자, 거실에서 주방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주방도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을, 어, 식탁을 맞추어서 굉장히 공간을 크게 만들었습니다. 아로 위로는 이렇게 어, 수납장으로 그릇을 많이 넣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보이는 데는 들어오는 프론트 현관입니다. 현관도 이제 센서 등을 달았고요. 신발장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이제 신발장을 맞춰서 엄청 깨끗해졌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에는 작은 방입니다. 핑크색으로 도배를 했습니다. 거실이고요. 남향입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평, 어, 이제 프론트 현관이고요. 거실, 남향, 그리고 안방입니다. 안방도 남향이죠. 안방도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바꾸니까 굉장히 넓어 보이죠. 안방 발코니입니다. 자, 그리고 공동 욕실입니다. 주방이고요. 작은 방입니다. 방 세 칸입니다. 이 방은 옷방으로도 많이 사용하죠. 자, 뒤쪽 베란다입니다. 수납장을 만들었습니다. 자, 주방, 기역자 주방입니다. 부엌일 하기에 능률 효율적입니다. 아이, 아일랜드 식탁을 맞춰서 굉장히 능률 효율적이고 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수영현대 아파트 살면서 재테크하는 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스물여섯 평입니다. 부산더샵센텀포레부동산 우경원 소장이었습니다. 수영현대 아파트 스물여섯 평 올 수리해서 재테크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문의는 전화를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